네! 그렇습니다. 바로 오늘이 문익의 하루를 찍는 날인데 일요일 열 시 사십칠 분, 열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사실 한 열 시쯤에 숙소에서 간단하게 뜨개질이라도 하면서 틀어볼까 하다가 제가 이렇게 틀면서 우당당당당당 하고 제가 막 떠들고 있으면 멤버들이 깰 것 같아서 회사로 먼저 왔어요. 그리고 그냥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차라리 챙겨왔습니다. 그러면 제가 가져온 뜨개질을 가져올까요? 오야, 어휴, 됐다. 지금 진짜 한 요만큼 떴었거든요. 이만큼 떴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서 하나씩 풀다가 요만해졌어요. 그러면 그 뒤로부터 지금 할 게 많아서 안 했는데 이렇게 다시 하게 되네요. 요만해요. 어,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? 이만해요. 얘네 왜 이어져 있지? 어? 원래 그런가? 모르겠다. 일단 해보자. 자꾸 그 여기 실이 있으면 요 한 실 있잖아요. 요 실, 요 사이에 자꾸 찌르더라고요. 보이려나 이게? 네, 어쨌든 실 하나, 실 두 개를 겹쳐서 하는데 실 하나에 중간을 자꾸 이렇게 찌르더라고요. 그래서 오! 빠졌어! 슉 나오면 되죠. 절 따라 하시면 여러분 작품 완성 못할 수도 있어요. 여러분도 꼭 유튜브에서 찾아보시고 그분 걸 토대로 하시길. 그분들과. 아예 진짜 따라하면 안 돼요. 경고문 붙여주세요. 따라하지 마시오. 어! 잘못했어요. 하나, 어? 아닌가? 어, 아니야. 와.
아닌가? 이게 틀린 건가? 틀린 게 아닌 건가? 한 단 떠보면 알지 않을까요? 네, 망했네요. 어... 큰일 났네. 이거 어떻게 하지? 아직 한참 남았는데? 틀렸네? 벌써 틀렸네? 다 풀어야겠죠? 아이고, 나는 멍청이. 오늘은 여기까지. 짜잔. 어느 정도 했나? 사실 그게 <laughs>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한 요 정도 됐네요. 와우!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복구하는 데까지. 여기까지 하면 요만큼 되지 않을까요?